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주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육십팔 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구찬송가는 삼십이 장입니다. 육십팔 장 함께 찬양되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예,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능력을 나타내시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십일 절에서 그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표현은 바로 앞에서 말했던 예수님과 제자들을 가리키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세우시고 이제 그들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가서 이제 안식일이 이르렀을 때에 회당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증거하시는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자 그 교훈에 사람들이 놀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자기들을 가르치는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그 능력과 영광을 그들이 보면서 놀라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서는 바로 구약 성경, 지금 여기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계실 때, 읽으시고 가르칠 때 그 말씀은 구약 성경인데요. 바로 그 구약 성경을 회중들에게 설명하시고 드러내심으로써 바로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음을 알게 되며, 그리고 이 일을 행하시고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말씀대로, 구약 성경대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사실, 즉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내용과 같은 사건은 아니지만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시고 그리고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당신 자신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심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그 의도가 무엇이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밝히 드러내시고 증거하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자신을 통해서 성취되었고 모든 성경이 바로 자신을 가리키며 자신을 통해 이루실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선포하심으로써 바로 그 영광을 나타내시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께서 그곳에 있었던 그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가운데 있는데 그곳에 있는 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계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시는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앞에서 하셨던 말씀, 곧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그 가르침이 참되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여러 능력과 기사와 영광을 나타내신 이유는 바로 그 하신 말씀이 진리이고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시고 그 말씀이 참임을 확증시키고 증거하시는 보증적인 표적적인 사건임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와 같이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하신 후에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고 또 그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신 것은 앞에서 하셨던 그 말씀이 참되고 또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드러내시기 위한 그런 표적적인 사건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이십삼 절 보게 되면 마침 그들의 회당에, 즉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그곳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르지만 그 안에 있는 귀신이 그 입을 통해 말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귀신 들린 사람이 말하고 있고, 바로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이와 같이 소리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십오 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말하자 잠잠하라고 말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그 귀신을 쫓아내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귀신이 경련을 일으키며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고 있지만 이 모습은 어떤 의미에서 발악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순종할 수밖에 없고 그 명령 앞에서 어떤 것도 거스릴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에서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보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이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 그 가르침과 그 말씀의 능력과 영광을 사람들이 맛보고 그 영광을 보면서 권위 있는 새 교훈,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그들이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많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기 귀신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온전히 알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십사 절 보게 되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 하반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귀신들도 사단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으며, 또 비록 귀신의 증거이긴 하지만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귀신은 이십사 절에 시작할 때 나사렛 예수여라고 말함으로써 예수님을, 예수님의 인성, 곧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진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것을 말할 뿐만 아니라 그분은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외적으로 볼 때는 초라하고 정말 연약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런 만왕의 왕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라고 말하는 것처럼 귀신들도 바로 예수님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멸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고 창조주실 뿐만 아니라 심판자 되심을 인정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칭찬하시거나 나를 잘 알고 있다고 칭찬하시거나 그들을 인정해주고 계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들을 책망하시고 또 그들을 꾸짖으시고 그들을 멸하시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들을 쫓아내시면서 그들을 그들, 그들, 그들에게 행하고 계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모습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의 권세와 영광을 나타내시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더 나아가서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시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귀신의 권세와 그 영광과 그 능력, 귀신의 권세를 멸하시고 또 그들을 쫓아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능력을 제어하시는 창조주 되심을 드러내시고 또 그들을 심판하시는 심판자 되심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그 귀신을 쫓아내셔서 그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을 해방시키시고 또 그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 되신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보여주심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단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그 마귀의 일을 멸하시러 오신 그리스도 되심을 드러내시는 표적적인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고 그리스도 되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그분은 바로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를 심판하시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심판하시는 심판자 되심과 우리를 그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오늘 주목해 볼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귀신들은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이 누구시며 그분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 분이신지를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지 못하고 있고 그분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즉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고 깜깜하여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행하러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지금은 이미 그 일을 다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사단의 권세 아래 있어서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그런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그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그들에게 드러내시고 증거하시며 당신 자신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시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고 믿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있다는 사실 또한 확인하게 됩니다. 즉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줄기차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고 계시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온전케 해주셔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구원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 알아가도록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예수님을 모르고 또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던 죄인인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며 그 예수님을 계속 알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드리며 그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귀신들도 바로 예수님의 말씀, 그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고 거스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와 그 말씀의 능력과 영광이 어떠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우리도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귀신들도 이와 같이 예수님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스린다는 것은 우리가 귀신들보다 더 능력이 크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보다 더 악한 모습, 아니 그들과 같은 악한 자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명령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명하셨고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권위와 그 능력과 영광을 높이고 또 우리를 통해서 그 영광이 나타나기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다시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며 어떠하신 분이시며 또 무슨 일을 행하시려 이 땅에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로 변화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우리의 창조주시요 심판자시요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온전히 확신하며 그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주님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감당, 바르게 감당하는 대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늘 함께해 주셔서 예비케 하신 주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담대히 증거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그 말씀이 온전히 선포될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깨닫고 확신하며 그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일꾼으로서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고 오늘 주일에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연약한 중에서도 믿음으로 주께 간구하고 있사오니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온전케 해주셔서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행하시는 모든 일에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의 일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